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동네 건달도 이렇게는 안 한다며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의 발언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주 의원은 사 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박찬대 원내대표가 최상목 대행이 마은혁 후보를 임명하지 않으면 형사 고발하겠다는 으름장을 놨다면서 조폭 행태에 빗대어 맹비난했습니다. 또 이천십육 년 박근혜 정부 시절까지 거슬러 올라가 최 대행의 비서관 시절 K스포츠재단, 미르재단 관련 직권남용 사건의 공소시효가 아직 남아있다는 겁박도 했다면서 이미 혐의가 없어 끝난 수사를 다시 고발해 괴롭히겠다는 명백한 협박이자 무고라고 질타했습니다. 주 의원은 이와 관련된 누가 봐도 딱 들어맞는 대법원 판례 하나를 소개한다며 비위 기록을 제시하며 폭언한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 내용을 제출해 처벌받게 하겠다고 말한 사건에서 협박죄 및 무고죄로 처벌됐다고 전했습니다. 이어 박 원내대표의 발언은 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서 나온 것으로 면책특권이 인정 안 된다며 형사사법체계는 민주당 입맛대로 늘렸다 줄였다, 적용했다 말았다 하는 엿가락이 아니다고 꼬집었습니다. 끝으로 주 의원은 팔 년 전 끝난 사건을 들먹이며 시킨 대로 하면 봐주고 아니면 고발하겠다는 것은 조폭에 삥 뜯는 장면을 연상시킨다면서 마은혁 임명 안 하면 박찬대가 감옥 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.